자, 크롬 브라우저 먼저 한번 클릭하셔서 열어주세요. 구글 사이트에서 미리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해둡니다. 그리고 바둑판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어플 클릭해주세요. 그 다음에 오른쪽 본인 채널 아이콘 클릭하시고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주세요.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설정 클릭합니다. 채널 클릭하시고 고급 설정 클릭합니다. 이동막대기로 아래쪽으로 내려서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 체크 해제합니다. 그리고 저장합니다. 업로드 기본 설정에 들어갑니다. 고급 설정에 들어갑니다. 아래쪽에 댓글 범위 설정하는 곳이 있거든요. 두 번째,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을 검토하기 위해 보류하시고 사용자가 동영상에 대한 평가를 볼 수 있음 체크를 해제합니다. 좋아요, 싫어요 표시 안 해두는 거죠. 그리고 저장합니다. 오른쪽 위에 채널 아이콘 클릭하시고요. 내 채널 클릭하세요. 아래쪽에 설정이란 단추가 있거나 아니면 왼쪽 위에 목록창 클릭하셔서 설정을 들어가세요. 그 다음에 공개 범위 설정에 들어갑니다. 내가 구독한 채널 비공개 하시고요. 내가 저장한 채널 목록 모두 비공개합니다.